가리면 안 되잖아요, 이거. 오.
Hola, Kovi ninety-one Show. Let's get it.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Reaction Korean의 코비입니다.
이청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하게 다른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와, 이런, 이런 <laughs> 종류의 영상 진짜 처음이죠.
네, 진짜 우, 여러분들 웃음 참기 아시죠?
예.
비티에스 분들의 웃참 챌린지 영상이 굉장히 많아요. Funny, 예, funny moment 엄청 많습니다.
음, 많아요? 어.
아, 개인적으로 이것저것 본 적도 있고 어, 스쳐 지나간 것들도 있는데, 그래서 오늘 한번 저희가 웃음을 참을 수 있을지 없을지. 저희 굉장히 웃음 많은 편이세요?
저는 웃음은 별로 많지 않은 편이에요. 예.
음, 저도 개인적으로 우, 평상시에 혼자 있을 때는 별로 안 웃는 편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약간 저는 정국님 노래 들을 때 헤헤 약간 웃긴 해요.
음, <laughs>
예. 헤헤? <laughs> 어, 왜 웃죠? 왜 웃죠? 우, 웃음.
이런, 이런 거 앞에서 하면 웃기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웃음을 한번 참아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 방탄소년단 분들의 이제 funny moment를 두고 왔습니다.
음.
십 년차 개그맨들이라는데, 아, 웃긴 게 많긴 해요.
<laughs> 어, 아, 그래.
그죠? 소녀시대도 그렇고 뭐 많, 예.
도, 돌아다니는 영상들은 몇 개 봤는데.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과 웃음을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웃으셔도 되겠죠?
그렇죠. 함께 참아보시죠, 근데.
네, Let's go!
Let's go. <clears throat> 처음부터 세네.
와, 좀 세다. 아, 귀여워.
왠지 지민님인가? 음,
있어. 이 둘 케미도 있어.
음.
다음 질문. 행복할 때 내 모습을 한 줄로 표현한다면?
역시 뭐 작업할 때 작업 좀 해.
아니 형, 윤기 형 작업밖에 안 하는 사람.
야, 뭐 무슨 야 무슨 뭐 나는 밥 먹고 작업만 하냐?
그게 기준이 있나요?
아니 뭐 외출할 때 내가
이빨 안 보이면 되나요?
이빨?
반드시 챙기는 아이템은 나는
네, 이빨 안 보이면 되는 건가요?
어,
나갈 때 작업 장비가 없으면 불안.
미소 정도는 괜찮은 건가요?
어, 미소 정도는 괜찮았어요? 어, 근데 이빨 안 보이기 힘든데?
음, 이빨 안 보이는 걸로 한번
응, 응,
무슨 내가
가보겠습니다.
응, 응.
일상생활을 하면서 어? 그리고 더 여행 떠나는 곳에서 밤에 작업을 합니다. <laughs>
작업 좀 해. 작업 좀 해.
작업 좀 해.
작업 좀 해.
음, 작업, 작업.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자유는 어떤 것과 관련된 자유인지.
설마 작업할 때?
역시 표현의 자유가 있는 음악이 진정한 <laughs> 자유 아닐까요? 그 정도로 미쳐있지 않아요?
이게 약간 후속타가 있네.
음.
거의 뭐, 아니, 이 정도면 뭐 영화 찍는 거잖아.
뭐 Music is my life.
그 정도 아니야.
갑니다. 일단 도움이 되겠죠?
어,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와.
아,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어?
어, 나 이런 걸 좋아해. 호텔에서 이렇게 작업하고 싶어.
음, 약간 저 뭐라 그래, 체크 같은 거 하고.
음. 아, 이건 근데 많이 봤어, 나.
음.
본인에게 저.
아, 잘생겼다.
어.
아, 태형이 줄 알아. 아니, 태형이가 사실 이런 말 듣는 거를 뭐 제 선에서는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자, 갑니다. 아! 아! 혹시 사랑해. 아,
아, 뭐야, 단체로 사랑한다는 얘기.
자, 갑니다. 우리 모두 너를 좋아해. 우리 모두 너를 좋아해. 우리 모두 너를 좋아해. 나 왜 이걸 썼는지 모르겠어요. 왜 썼어? 평소에 왜 해야 되는데? 도대체야.
역시 쌍남자는 틀려.
경, 경상도라고 하시죠?
음, 음.
우리 모두 너를 좋아해.
저게 뭐? 저러고 지나가면 어떻게 참아. 되게 스킨십이 많으시네.
행복한 추억이야.
What is the one
말하다 웃을 뻔해서 말 안 하고 있었어.
아,
for the rest of my life?
아, 정답 알지. 진! 팬들의 사랑? 이거 아니라고? 이거 아니야?
그거야! 정답이야!
정답이야? 진짜 그걸 맞추냐? 야, 이거지.
지웠어.
생각도 못했다.
어.
뭘 찍은 거예요, 이거는?
모르겠어. 뭔가 이벤트 영상인데?
맨날 막 이렇게 멋있는 것만 보다가
어.
신기하다 이런 거 보니까.
국물에 육수를 우려내고 다시마를 빼고 면을 넣으십시오. 다시마는 먹지 않습니다. 라면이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다시마 먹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거 재밌겠다.
음.
야, 이, 이 안경 말고 안경이 필요하겠다.
아, 안경 만지면.
응.
포르쉐!
아, 면허가 아, 예, 저 사실 무면허 운전이긴 해.
아, 네.
기능 시험이라고 생각하세요.
형, 그럼 형이 자전거 타요 그냥.
좌회전. 아, 이렇게 할때 나는 이렇게.
하나, 둘, 셋. 사 달러! 사 달러!
맞지? 맞지?
아, 할만하네.
음,
웃참 컨텐츠가 있을만하네.
음.
닮았다고요?
야,
어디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내가 보여줄게. 야,
어디가 닮았어요?
이 손은 가. 왜 이래? 아, 왜 이래?
형, 뭐 할아버지처럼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러고. 형 너무 할아버지인데? 너무 할아버지야. 야, 이제 눈도 침침하냐? 언제, 언제 대선에 출마하셨어요?
깜짝이야, 씨.
축구장이 그렇게 세상은 자유로워 보인다. 난 내가 저런 멘트를 하는 축구장이 저렇게 자유로워 보인다. 어, 너무 너무 놀랐어. 어, 오늘의 명언이다.
오늘 명예다. 아, 축구장이 예.
오케이. Yo, soccer is free. Oh, yes.
슈가 형이 일 등 한 거네? 야, 일단 일단 액자부터 좀 의식해. 못 봐요.
설마 뭐 그래?
우와.
뭐야 이거?
자, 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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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빠바라바빠라바. 아, 되게 궁금하다. 야, 내가 저 뒤, 좀 뒤로 갑시다. 우리 뒤로 가자.
형, 우리가 들 테니까 형.
야, 들어가 들어가. 내가 내가 깔게.
우리가 들 테니까.
남자 남자 들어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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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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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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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왜, 왜 되게 되게 멋있는 사진일 것 같은데?
되게 궁금한데 지금?
자, 오픈합니다.
하나, 자, 둘, 셋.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사진.
뭐야?
열어주세요.
뭐야?
아, 단체 사진인 줄 알았네.
야, 액자 뭐야, 액자. 아파 아파. 밀지 마.
자세가, 자세가 진짜 복병이다.
여러분 덕에 저희가 네, 핫해졌네요.
음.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입 가리면 안 되잖아, 이거. 오.
아씨. 아, 나 이발 보였어. 아.
오케이. 빈님이 보내셨네요.
나 개인적으로 저런 거 겐지야.
야, 이, 이거 아니지.
아니, 비지엠을 왜 넣냐고, 여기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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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야, 야, 이거 아니지. 야, 이, 야, 야, 같이 가.
후. 아,
야, 이. 야. 오이씨. 잠시니까 너는 언제?
콜드플레이인가요?
그런 거 같은데. 녹음할 때 가끔 저럴 때 있어. 정신 나갈 때 있어.
한 번 터지면 계속 터질 텐데.
음.
어,
뭔가 갖는 게 뚱, 뚱, 뚱 맞네.
음.
아, 진짜 좋은 팀워크다.
음, 음.
이렇게만 봐도.
진짜 자주, 진짜 많이 모인대요.
음, 따로 사석에서.
음, 음,
우리 아버지는 용이 나왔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이 나무에 빛나는 고추가
뭐라고요? 빛나는 고추가 빛나는 고추가 달려 있었다고요?
네, 그랬대요.
몇 개가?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 얘기를 들어보니 큰 나무에 빛나는 작은 고추가 자, 왜 작은을 빼고 고추만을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
하나가요. 네, 큰 나무에.
분명히 큰 나무에 빛나는 작은 고추가 달렸다고 들었는데 솔직히 얘기하세요.
아, 이건 치트키다.
왜요? 큰 고추 얘기를 말했습니까? 분명히 여기에는 작은 고추라고 써 있는데 작은을 빼고 고추만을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
어? 저희가 봤던 거네요?
음.
음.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예능이다.
제가 밥 먹을 때도 런닝맨 보잖아요.
아, 저는 항상 잘 때도 런닝맨 봐요.
오빠 땡겨 빨리. 저기.
되게 바닥이 미끄러운가?
네, 비눗물이에요.
아,
이게 이제 지석진님하고 이름이 똑같아요.
음, 네.
진, 진 해가지고 한 거거든요.
음.
아이씨. 아, 나 저런 거 좋아해.
아, 어, 어, 야, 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박. 제발. 둘, 셋. 셋.
야, 저 물로 하면 되게 힘들 텐데?
예, 이거, 이런 거는 근데 보면 재밌을 것 같긴 하다. 왜 보라고 하시는지 알 것 같긴 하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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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우리 옛날 생각나게 한다니까.
진짜 흥부자들이다, 흥부자들.
음.
응?
아, 저 파트가 없었나 봐.
음. 아, 되게 재밌게 작업한다.
음.
어? 괜찮은데?
아니, 난 근데 왜 좋냐?
마지막에 너무
잘하는데? 아, 어, 아, 재밌게 봤습니다.
아, 성공했네요. 아, 성공했네요.
재밌게 봤어요. 재밌게 봤어요.
아, 다음, 다음에는 우참하지 말고 그냥 <laughs> 편하게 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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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영상 보고 싶습니다. 아, 저는 일단 터져버렸습니다.
아, 저 이빨 깨물다 혼날 뻔했네요. 아,
아, 개, 개인적으로 <laughs> 좋아하는 예능캐였어요.
아,
예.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비티에스 분들 중에서 가장 제 개그, 개인적인 개그 타입은 비님이더라고요.
빈님.
아, 진짜 런닝맨에서 나왔을 때도 진짜 한없이 웃었거든요.
네.
그 카라멜 싸움 막 그거 할 때 있어요.
음.
아, 그때도 너무 웃었는데 이번에 터졌어요.
<laughs>
아,
뭐야, 메이킹 필름인가?
네, 아, 뭐라 하는데, 아, 브금 넣는 건 반칙이지.
<laughs> 겨드랑이 거기가
그 이펙트 음 왜 넣어?
그 다란?
네, 아, 거기서 살짝 그 영상 딱 봤었을 때, 어, 아, 조금 위험한데 했는데 갑자기 그 약간 그 아무 딱 추다가 빡 하는데, 아, 너무 웃겼어요.
이거에서. 네. 아, 근데 진짜 빈님 모먼트랑 진님 모먼트랑 진짜 딱 그 몇 개가 있는데 알엠님 아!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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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나 거기서 터졌어.
그거 했을 때 그때 그때 터질 뻔하고 이제 예, 정국님의 사 달러 <laughs> 에서 터질 뻔하고 이제 비- 빈님 그 딱 칼 맞고 갑자기 갑자기 그 close 잡아주시잖아요.
부가티, 부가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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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놈. 털썩 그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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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거, 그걸 못 봤었거든요.
어, 어, 맞아, 맞아.
네, 그거 보고 터질 뻔했고 아, 이게 왜 보라고 하는지 알 것 같긴 하네요.
아, 재밌네요, 재밌네요.
네, 아,
가끔씩 이렇게 좀 예능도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너무 재밌네. 아, 나 비님은 개인적으로 진짜 개그 취향이야.
아, 이거 진짜.
내 취향이야. 그리고 보면서도 느꼈던 게 팀워크도 너무 좋고 저런 식으로 이제 모든 일상들, 그러니까 작업이든 촬영이든 메이킹이든 연습이든 뭐든 이렇게 같이 하는 이 어우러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네, 다 친구처럼 그렇게 잘 지내는 모습들이 이런 거 보면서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행복해하고 진짜 너무 잘 어울리고
네. 정말 동고동락한 사이.
아, 진짜 멋있습니다. 끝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앞으로도 쭉쭉쭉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고 있고요. 여러분들 추천해주고 싶은 영상, 이제 예능 영상 많겠네요.
아, 그러게요.
아, 네네네.
많이 달리긴 하겠네요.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네, 형도 이제 거기에 따란? <laughs> 따라란 그거 한 번 더.
아, 아, 나 그게 너무, 너무, 아, 내 취향이야.